3월 24일 소이카우보이 왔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지금 장사를 안 해가지고 문 다 닫았어. 여기 소이카우보이거든요. 문 다 닫았어. 오이 깜짝아. 아우 쥐. 아우 씨. 오, 야, 쥐 봐봐. 오. 오. 야막. 오, 쥐 봐봐. 오, 씨, 쥐 봐봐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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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진짜 많다. 오, 쥐 봐봐. 와, 쟤네 봐봐. 어. 어. 아. 아. 쥐 장난 아니야. 쥐들이 엄청 많아, 여기 앞에 다. 아, 미안해. 밥 먹었어? 미안해. 쥐한테 임상실험도 하는데 쥐가 어때서? 미안해. 쥐가 앞에 엄청 많아. 저 사람도 뭐 찍나 보다. 이렇게.
But if you're coming here for Soi Cowboy, if you're coming here for the nightlife, don't waste your time.
저 사람 저 영어 하면서 엄청 찍고 가. 근데 뒤에 카메라가 더 좋으니까 저 사람은 뒤에 카메라 딱 해가지고 들고 다니네. 쥐 너무 많은데? 지금 원래 이제 문 싹 슬 열어갖고 반짝반짝할 시간인데 다 닫았네요. 여기 문 닫았는데? 문 하나만 하나? 와, 여기도 시커먼하다. 그냥 안에 다.
여기로 못 들어가나 봐요. 다 불 꺼졌는데? 지하만 들어갈 수 있나 봐요. 1층으로 통해서. 1층 통해서 지하만 들어갈 수 있나 봐요. 여기 터미널 21인데 문 닫았어. 저쪽 문으로 가볼까요? 아, 여기 써있네. 게이트 1 G floor네. 내려가야 되네. 내려가서 가야 되네. 더워. 아, 여기 터미널이에요. 아, 여기도 그렇게 한다. 여기도 그렇게 한다. 아까 그 센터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1층에 테이블을 깔고 저기서 주문을 받아요. 주문을 받아가지고 이제 delivery, 그랩 기사들이 가는 거예요. 저렇게 앉아서. 보이시죠? 이렇게. 여기 다 음식점이 써 있어요. 저 앞에 보면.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똑같네. 모든 백화점이 다 저렇게 해서 장사를 하고 있네요. delivery 서비스만 해서. 지하 내려.
다 막아놨고, 이렇게 캄캄해요. 제 여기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리아타운에 왔습니다. 코리아타운. 빠바바 빠바바. 네, 버거킹도 생겼어. 코리아타운 한 바퀴 싹 돌아볼게요. 아, 조용하네. 여기 이제 안에서 못 먹게 돼가지고 여기도 다 delivery. 다 포장. 다 포장이에요, 포장. 다 닫았어. 코리아타운 문 다 닫았어. 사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사장님 왜 마스크 써? 씨. 사장님 왜 마스크 써요? <laughs> 왜 저 인사하니까 마스크를 써요? 에? 어. 뭘요? 어딜요? 네. <laughs> 수고하세요. 네. 문 다 닫았어. 이렇게 문 다 닫았어요. 여기도 뭐 가보를 오픈하려고 했는데 지금 뭐 닫은 것 같고, 2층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기 손님 하나도 없어. 다 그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해놨네.